고개 샷.
안녕하세요. 전주 제육볶음 먹고 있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laughs> 전주 제육볶음입니다.
전주 제육볶음 너무 매워서 마요네즈 꺼내놓고 물에 씻어 먹고 별걸 다 해요.
왜 이렇게 맵냐? 그 제육볶음 왜 이렇게 맵게 만드냐?
우리가 맵찔이들이다.
그러니까. 근데 나는 맵찔이 이거 좀 이해가 안 돼.
왜?
다 맵지 않아? <laughs>
컷이랑 자막이랑 조금 맞추는 거? 자막이 그냥 자막, 그러니까 컷 편집 따로 자막 따로 뭐 두 개의 자아가 이렇게 하는 느낌이어가지고, 그래서 자막 따라서 이런 거
하고 있는 건가요? 계신가요? 눈 뜨셨어요? 눈 뜨셨어요?
눈 떠서 지금
제3자가 말하는 자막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도 주무셔요?
고태훈님의 지금 눈썹을 보고 피딱지 눈썹을 보고 있어.
이런 거 이제 자막이랑 화면
아, 아팠어요. <laughs>
여기는 뭔가 마시려고.
고탱이 막 마지막 말하는 거
갑자기야. 이거 훔쳐먹는 사람 같잖아.
뭐 훔쳐 드셨어요?
아닙니다.
이런 거는 마이크랑
아닙니다.
아까부터 계속 좋은 티라고 <laughs> 얘기하는.
마지막 들어가던 거 그건 제3자가 말하는 자막 같은 느낌.
아니, 해리가 비싼 티 마셨길래. 옷 사셨어요?
네. 오늘 머리도 잘랐어.
머리도 하셨네?
오늘 할머니한테도 칭찬받은 옷.
팔찌도 하셨고.
<laughs> 팔찌도 샀어.
요즘 멋 부리는 게 재밌어요?
네.
어디서 샀어요?
송도 맨날 가는데. 이번 주를 새롭게 시작하는 웃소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저분은 <laughs> 좀 시작을 좀 격하게 하시네요.
기지개를 이렇게 베베 꼬아서 해야지 좀 뭐.
와, 티 또 있나요?
네, 여기 많이 있어요.
나도 티 마셔야지. 오크 런던. 어이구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거 보세요. 성희님이 티 마신 거 여기다 그대로 두신 거.
그거 나 아니야!
누구죠 그러면?
해리야!
해리 형이 했답니다.
와.
뻘쭘.
이거 요즘 스타일 아니야.
이런 데다 이렇게 놔두네. 자연스럽게 걸어.
잘 먹겠습니다. 와우, 스폰이
<laughs>
그거 생각난다.
맛있겠네.
오늘의 점심.
휴게소 유형 찍나요?
휴게소 유형?
쏘리.
먼저 받아줘 파인애플.
나 몇 분 안 갔어.
네모 네모 스폰지 소.
자, 마피아 갱 아니고요. 지금 저희는 힐링하러 갑니다.
네. 와.
와, 진짜 잘 나와.
이야.
우리 놀러 갑니다.
놀러 가요.
놀러가요.
쉬러 가요.
바프방 가요.
바프방. 여러분들은 돌아온 고탱의 브이로그 재밌게 감상하고 계신가요?
아, 여러분 구독을 좀 해보세요.
네.
고탱의 브이로그에서 한 번도 얘기한 적 없으니까.
약간 돌아온 고탱의 브이로그 이런 식으로 해서 부담감도 좀 있나요? 그냥 없어요?
아니, 없어요. 이제 브이로그에 대한 부담감이 하나도 없어졌어요.
고탱이 나한테 그렇게 얘기했는데.
뭐?
유튜브에 구독은 필요 없다. 구독이 뭐가
송도?
송도도 아닌가?
고탱 진짜 뒤통수 보면 진짜 고탱인 거 티나. 그지 않아요?
맞아요.
여기 뭐라 해야 되지? 이 목 긴 사람.
왜 그 태훈이 되게 닮았는데 저거는?
그러니까 난 몰랐는데 비슷하더라고요.
엄청 닮았어 둘이.
뒤통수가요?
앞모습 좀 다른데.
우리 웃소 뒤통수 다 담아봐야겠다.
성공할 수 없는.
우디 뒤통수, 뒤통수.
어디 뒤통수.
우디 뒤통수 되게 우디 뒤통수다.
해리 뒤통수.
네, 뒤통수.
<laughs> 진짜 해리 뒤통수다.
그러니까.
제 뒤통수.
비슷해.
오!
형제야, 형제.
그러네.
비슷하다. 목이 그리고 두껍지 않고 얇아.
그래.
성희 뒤통수.
짠.
성희 뒤통수, 성희 뒤통수. <laughs> 뒤통수가 왜?
이게 뭔지. 뒤통수 치지 마!
뭐야?
찍고 있는 건가요?
네.
해령 양양 편지 보여주세요.
네. 네.
네, 금방 와요.
네. 오케이. 그럼
이렇게 들어가기. 형은 양념 평지, 나는 이거 하면 돼.
<laughs> 의식하면서.
여기가 바프방인가요?
우와. 아, 더신 신는 거야?
더신.
꼭 그런 말 있잖아요. 버선발로 뛰어나간다는.
그렇게 뛰어나가요? 여기 잘 즐겨. 갑자기 힐링.
여기서 고르래.
집중, 하체 집중. 나 미스터 힐링. 오우, 오, 제일, 오, 오, 미스터 힐링. 오, 오, don't touch me. 미스터 힐링. 잠시만요.
아니, 사람 이름이 미스터
이거 뭘 엄청 세. 대박이야. 허리 장난 아니다. 와, 오, 이거 벨 눌러야 될 것 같은데? 이야.
아니, 다음에는 혼자 하고 싶다.
아, 미안해.
미스터 힐링. 다음에 또 봐요.
이게 신기한 게 그냥 기계 막 찍찍 이게 아니라 진짜 사람이 누르는 것처럼 뭔가 이런 느낌이야.
맞아.
그래서 되게 신기해서 사람이 하는 거야.
난 잘 잤어. 화장실 가고 싶었는데도 잘 잤어.
아 진짜 나 방구 좀 나오더라.
다음에는 혼자 오고 싶다.
뭐라는 거야? 왜 저래? 안 그래요?
뭐가 웃긴 거야?
갑자기 터졌어.
왜 이래? 안 그래가 웃기대. 자기 개그에 만족했을 때.
<laughs>
자기 개그가 만족스럽다.
저도 진짜 도저히 참을 수 없이 진짜 웃긴 거 있는데.
뭐? 안 그래?
참아야지.
저는 이거.
아, 웃겨.
또 보였어. 오, 진짜. 근데 이 영상이 전체적으로 다시 보면 진짜 웃겨요. 라면 붓는 게 개웃겨. 어떻게든 이상적이지 않게 부으려고 <laughs> 하는 게 개웃겨. 마지막에 패대기죠 그냥.
라면 먹고 싶다.
배고파.
와, 라면 맛있겠다.
우유도 개웃긴데. 내가 기다 우유 따르기. 현실. <laughs> 그냥 밖에 따르잖아. <laughs> 그냥 밖에. 그래서 제가 이거 보고 이상과 현실이 아니라 이상한 현실 아니냐.
나는 좀 진지하게 할 거야.
진지하게? 나 엄청 진지하게.
응. 웃으면 안 돼. 내 연기를 모독하면 안 돼.
모독한 적 없어.
지원이는 1학년이니까 좀
지금부터 해리와의 연기 연습이 있겠습니다. 유튜브에 나오는 아무 영상이나 되고 여기 나오는 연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 여성분 역할, 이 남성분 역할을 해리가 할 겁니다.
제가 여성이죠. 제가 여성.
아, 반대인가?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대사 외웠어?
아, 잘 못 외웠는데 해볼게요. 잘만 하면 되잖아.
오케이, 한번 보자.
완전 심한데?
완전 심한데?
아, 내일 미용실 갈 거라니까. 아, 매직하러 갈 거라니까.
신경 꺼라.
신경 꺼라.
하늘아.
하늘아. 내일 매직하는데 같이.
아니.
안 가.
안 가.
나 수업 간다.
나 수업 간다.
자, 먼저 웃는 사람이 지는 거예요. 전국에서 절대
나 혼자 가면 지루하단 말이야.
오케이.
아!
진짜 심한데? 니 개털?
아, 신경 꺼라. 내일 매직하러 갈 거라니까. 하늘아, 내일 나 매직하러 갈 건데 같이 가줄.
아니? 나 수업 들어간다. 다음에 봐.
아, 내일 혼자 가면 심심하단 말이야. 고기 사줄게. 완전 인정머리 없어.
<laughs> 와, 됐다.
유튜브에 구독은 필요 없다. 구독이 뭐가 중요하냐? 유튜브에 구독은 필요 없다. 구독이 뭐가 중요하냐? 유튜브에 구독은 필요 없다. 구독이 뭐가 중요하냐? 유튜브에 구독은 필요 없다. 구독이 뭐가 중요하냐?